내 거 머스탱 <laughs> 가짜라고.
나니?
안녕하세요, ISINBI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laughs> 행사가 있어서 왔는데요. 윌리 대회가 있어서 왔습니다. 바이크이자 검술사분님이신 흥지니티비의 흥진이님이 어, 주최하는 대회인데요. 여기서는 바이크 윌리 행사를 하고 있고요. 저쪽 가면 또 자동차 드리프트 대회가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매우 재미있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옆에 이거는 바이크 윌리 머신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고각을 체험할 수 있게 해뒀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같이 깔맞춤을 한 키라입니다. <laughs> 저랑 같이 깔맞춤. <laughs> 비가 오는데도 많은 분들이 행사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성 윌리 하시는 분들 계셔서 너무 신기했어요. 바이크를 타고 나가려고 했는데 비 와요. 이번에 새로 데려온 알쓰리입니다. 그리고 옆에 베스파. 뒤에 가득 실려있는 짐은 캠핑용 가방인데요. <laughs> 아직 짐을 안 내렸어요. 음, 아무래도 자주 캠핑할 것 같아가지고 무겁기도 하고 그냥 여기다가 두고 <laughs> 필요한 것만 좀 그 캠핑할 때 좀 챙겨서 들고 가려고 짐을 따로 안 풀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실어놓으면 제가 좀 자주 캠핑을 가지 않을까요? 키라, 다 왔다, 그치 키라야? 티씨씨 엑스포 이공이사 티씨씨, 즉 튜닝, 카, 캠핑답게 특이한 차들이 처음부터 여러 개 보이더라고요.
재밌는 차들이 많네.
엄청 커다란 멍멍이를 봤습니다. <laughs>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저희 키라가 생각보다 인싸네요. <laughs> 저도 저 멍멍이 보면 쫄리던데. <laughs> 안녕! 오랜만에 본다. 일, 며칠 만에. 안녕, 가을아. 아이들이 뛰어가는 이유가 오토바이 윌리하는 거 보려고 뛰어가고 있더라고요. <laughs> 귀여워라. 키라. 여성분도 계셨어요, 방금. 저 빨간색 옷 입은 분이 여성분인 것 같아요. 오, 멋지지 않아? 여성분 윌리한다. 오, 잘하시는데? 우와. 오.
내일 있을 바이크 대회를 위해서 선수분들이 연습하고 계셨는데요. 아, 정말 바이크를 자유자재로 가지고 노셨습니다. 한국 선수만 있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오신 선수분들도 계셨어요.
<laughs> 드디어 만났네요.
아, 비디오야? 이런 바이크 퍼포먼스 대회 많이 알려.
<laughs>
흥지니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홍보해줘야지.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요. <laughs> 우와, 이렇게 기계로, 우와, 너무 신기하네요. 저런 데서 하면 안전하게 윌리를 배울 수 있겠어요. 저기 다시 가야 되겠는데? 시끄러워졌어. 저기가 저기. 엄청 재밌겠다.
제가 무얼 보고 재밌겠다고 말한 걸까요?
드리프트 소리가 나서 <laughs> 냉큼 뛰어왔습니다. 오, 멋져, 멋져. 애들이 푸시 푸시 거려. <laughs> 어, 문을, 문을 열었어. 아, 그래서 문을 열었던 거구나. 빼주는. 오, 하니까 더 재밌어 보여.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팀 이타샤래. <laughs> 이타샤는 저렇게 게임 캐릭터가 그려진 차나 바이크를 말하는 거거든요. 뭔가 동족을 만난 기분이야.
이때 마이크가 잠깐 정신을 잃었습니다. 뒤늦게 음성이 입혀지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잠깐, 정말 아주 잠깐 카레이싱도 했었거든요. 팀에서 하는 교육 외에 따로 지인들이랑 연습할 때 그때 잠깐 드리프트를 배웠었어요.
물론 지금 그때 이후로 수동을 만진 일이 없어서 다 까먹어서 <laughs> 초기화됐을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은 또 못하지 않을까? <laughs> 그냥 하면 되나? <laughs>
바람이 부는 데다 비까지 내리니까 저는 생각보다 많이 춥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항상 비상용으로 두는 롱패딩을 꺼내 입었습니다.
바이크 윌리 행사라니 저는 엄청 재밌었거든요. 바이크를 좋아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차를 좋아하시는 분도 즐길 수 있게 이쪽에서는 윌리를 하고 있고 저쪽에서는 드리프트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신났어요. 소리만 들어도 막 두근두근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느껴지는 그런 행사였습니다. 지금 내 거 머스탱 <laughs> 가짜라고.
나니?
미안해, 쉘비 붙여놔서 가짜 인생이야.
제가 차 안에 있었는데 사람들이 제 차 사진을 찍고 있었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 가짜 인생이에요. 쉘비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감사해요.
차와 바이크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즐거운 행사였습니다.
귀여우셨어. <laughs> 주차 요금이 매우 싸요. 시간당 천이백 원이에요. 여기 좋은데? <laughs> 아까 <laughs> 아니, 차 말고 바이크 타고 오라고 했던 거 취소해도 될지도? <laughs> 어, 나 주, 이 주차장으로 왜 내려가냐? 어, 어떡해. 이, 여기 어디야? 웅, 나 왜 주차장 들어가는데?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집에 가서 얼른 밥 먹어야지. 배고파.
그럼 다들 여러분 안녕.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네요.